자, 이게 능이 백숙의 능이. 자, 이거 묵도요 직접 써요. 거기는 뭐 이렇게 공장 묵이 아니라요. 이 공장 묵은 잘 끊기는데 진짜 쓴 데는 거의 막 땡땡해요.
아, 잘 이렇게 콩콩콩.
예, 집에서 이렇게 한 거는, 예, 집에서 한 거는요 땡땡해요. 야, 묵무침 맛있겠다.
맨 처음 봤을
제들
만났을 때는 정신을 붙잡고 있다가 이제 모텔에 가서
때는, 어? 맨 처음 만났을 때 정도면 나도 방에 있을
이거
있었지.
때겠는데?
형님도 저희 방에서 계실 때였었죠. 그때 이제 처음들 만나서 저희들 막 삭교천 가서 막 먹고 했을 때, 예, 그때
있었잖아.
내가 그때 술을 몇 잔 먹었지?
와 진짜 이거 봐봐.
음,
우리 대청 가서 마시고 트럭 오라버니 보러 와서 저녁에 또 마시고.
예, 능이에다 이렇게 넣어서 샤브샤브,
맞아, 맞아, 맞아.
샤브샤브
어, 좀, 그래, 그때, 그러면, 아, 나도 있을 때긴 있을 때겠구나.
이렇게 해서 샤브샤브로 먹으면 됩니다. 샤브샤브로.
내가 오빠랑 언니 본 적 있어?
김치, 갓.
한 번도 본 적은 없어?
봐도 뭘 해야지 저것도 하는 거지, 보는 거지. 와, 잘 끓는다.
음,
내 사탕이가.
꼬막무침.
뭐고, 아, 사탕?
이게 지금 고추랑 능이버섯을 넣고 끓이고 있습니다. 샤브샤브에서 먹을 거라 고추하고 능이까지. 산양삼주. 맞아. 오우.
음, 굿.
모른다.
능이랑, 예, 이렇게 해서,
처음에 되게 매웠거든?
안 매워.
예, 한 입 먹으면 됩니다.
응.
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. 언니가 그